간월산, 신불산, 영축산을 갑니다. 배내고개에서 출발해서 죽전마을까지 가는 코스로 오늘의 들머리는 배내고개입니다. 저번에 능동산을 찍고 천왕산과 재약산을 거쳐 사자평을 지나 죽전마을로 하산했다면 이번에는 배내봉을 찍고 간월산과 신불산을 지나 영축산까지 간 다음에 죽전마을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이렇게 하면 총 거리 약 십오 점 구 킬로미터, 여섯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열두 시 정각에 배내고개에서 간월산 방향으로 출발합니다. 배내고개에서 배내봉까지는 일 점 사 킬로미터 거리 계단으로 이루어진 오르막 구간입니다. 배내고개가 해발 육백팔십오 미터이고 배내봉이 해발 구백육십육 미터입니다. 일 점 사 킬로미터를 걷는 동안 고도를 이백팔십일 미터 올리기 때문에 능동산 구간보다는 좀 더 완만하게 오르막을 올라갑니다. 배내고개와 배내봉 사이에는 식수 사용이 가능한 사랑 약수터가 있어서 식수 보충이 용이합니다. 배내고개 능동산 구간보다 배내고개 배내봉 구간이 좀 더 완만하고 수월한 것 같습니다. 눈 내린 영남알프스 길은 처음 걸어보기 때문에 마냥 설레이게 되고 들뜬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배내고개에서 출발한 지 삼십오 분 만에 배내봉에 도착했습니다. 간월산으로 갑니다. 배내봉에서 간월산까지는 이 점 육 킬로미터 거리 낙동정맥 능선 구간이고 오르막 내리막이 반복되어 이번 코스에서 가장 힘든 구간이었습니다. 이날따라 빙판길이라서 평상시보다 훨씬 더 힘든 구간이었습니다.
출발한 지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선지미 질등에 도착했습니다. 등짐을 진 채로 쉰다는 선지미 질등은 하늘에 걸린 사다리입니다. 실제로 천구백팔십 년까지 언양장을 가기 위해 이곳을 아낙네들이 짐을 지고 넘었다고 합니다. 선지미 질등에서 간월산까지는 육백 미터 거리 급경사 오르막 구간이고 이번 코스에서 가장 힘든 구간에 속합니다. 간월산까지는 이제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배내고개에서 출발한 지 두 시간 만에 간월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잠시만요, 언니.
신불산이 안개에 휩싸여 있습니다. 간월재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간월재까지는 팔백 미터 거리 내리막 구간입니다. 배내고개에서 출발해서 간월재까지 가는 구간은 영남알프스 하늘억새길 오 코스인 달오름길 구간이고 사 점 팔 킬로미터 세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간월산에서 간월재까지는 팔백 미터 거리 내리막 구간이고 이번 코스에서 뷰가 가장 좋은 구간입니다. 간월재로 내려가는 길에 멋진 규화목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정비가 잘된 데크 계단길을 따라서 간월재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배내고개에서 출발한 지 두 시간 이십 분 만에 간월재에 도착했습니다. 신불산으로 올라갑니다. 간월재에서 신불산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 거리 고도를 높이는 오르막 구간입니다. 간월재에서 오백 미터 정도 올라오면 멋진 신불산 전망대가 있습니다. 간월재와 간월산뿐만 아니라 저 멀리 천왕산과 재약산까지 모두 조망이 됩니다. 운무에 휩쓸린 영남 알프스의 경치가 너무나 환상적입니다. 신불산 정상으로 갑니다. 신불산이 오백 미터 남은 지점에 도착하면 두 번째 전망대에 도착하게 됩니다. 앞으로 가야 할 영축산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신불산 정상으로 갑니다.
배내고개에서 출발한 지 세 시간 십 분 만에 신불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신불산 정상에는 너무나 멋진 전망대가 있습니다. 영축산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신불산에서 신불재까지는 칠백 미터 거리 멋진 경치를 보며 내려가는 내리막 구간입니다.
칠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세 시간 이십이 분째 운동 중이며
배내고개에서 출발한 지 세 시간 삼십 분 만에 신불재에 도착했습니다. 영축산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신불재에서 영축산까지는 이 점 이 킬로미터 거리 낙동정맥 능선 구간이고 난이도가 크게 어렵지 않은 부담없이 걸을 수 있는 구간입니다. 저 앞에 영축산을 바라보며 초원 같은 곳을 걸어가게 됩니다. 영축산까지는 이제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입니다.
간월재에서 영축산까지는 영남알프스 하늘 억새길 일 코스인 억새바람길로 사 점 오 킬로미터 세 시간 정도 소요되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구간입니다.
영축산까지는 이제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너무나 광활한 신불평원 구간을 지나가게 됩니다. 영축산이 삼백 미터 남은 지점부터는 길이 다시 거칠어집니다. 출발한 지 네 시간 이십 분 만에 영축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곰탕 뷰라서 살짝 아쉽습니다. 신불산 간월산 방향으로 왔던 길로 다시 되돌아갑니다. 자연휴양림 방향으로 하산합니다. 넓은 임도길이 자연휴양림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하산길에 단조 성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영축산에서 죽전마을까지 가는 코스는 영남알프스 하늘억새길 일 코스인 단조 성터길 구간으로 육 점 육 킬로미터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자연휴양림까지는 이제 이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뷰도 없고 지루한 하산 구간이 이어집니다.
신불산 자연휴양림에서 날머리인 죽전마을까지는 일 점 구 킬로미터 거리 임도 구간입니다.